기다리고 있었어요. 늑대개 팀의 여러분. 상황은 보고 있었어요. 좀 뜻밖이네요. 칼바크를 구해주다니 말이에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요하나 양이 그걸 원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어요. 화내실 건가요, 김유정 부국장님?
아니요, 그럴 생각은 없어요. 아마 저희 검은 양 팀이 그 자리에 있었더라도 같은 행동을 했을 거예요. 칼바크의 죄는 심판받아야 하지만 그런 식으로 심판을 받아서는 안 돼요. 비록 그를 놓치기는 했지만 그 상황에서는 그게 최선의 행동이었다고 생각해요. 아주 잘해주셨어요. 유니온 요원관리국 부국장 김유정이에요. 자, 이제 다시 베로니카에게 집중하도록 하죠. 칼바크 턱스가 도주를 하면서 우리에게 전달한 메시지가 있어요. 그가 남긴 중계장치를 극한까지 가동시키면 베로니카로부터 제1위상력을 완전히 추출할 수 있다고 해요. 운이 좋으면 이 방법을 이용해서 베로니카와 베로니카의 몸에 붙어있는 차원종 기관을 분리시킬 수 있을지도 몰라요. 물론 상대는 제3위상력을 구사하는 베로니카예요. 이 방법이 통할 가능성은 희박하지만 베로니카 자신도 자신의 몸에 깃든 제1위상력과 싸우려 하고 있어요. 지금으로선 그녀의 의지를 믿는 수밖에 없겠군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베로니카한테서 추출한 제1위상력은 모두 외부 차원으로 보내버릴 예정이에요. 일부러 불러들이는 창을 활성화시킨 뒤 그로 인해 열리게 된 차원문을 통해 제1위상력을 흘려보내려고 해요. 하지만 이 방법을 쓰면 불러들이는 창 근처에 다시 차원종이 나타날 거예요. 그 차원종들은 당신이 직접 처리해 주셔야만 해요. 이제 아셨겠지만 이번 작전은 매우 위험하고 성공할 확률도 낮아요. 괜찮으시겠어요?
위험하고 성공할 확률이 낮다니 정말 흥분되는군요. 이런 판에 안 낄 수가 없겠죠. 부탁드려요. 저한테 맡겨주세요.
좋아요. 그렇다면 작전을 시작해보죠. 우선은 이 길로 휴게소 근방에 나가서 적들을 처리해주세요. 베로니카 씨를 구출해요. 우리의 힘으로 말이에요. 저희와 함께 싸워주세요.